전남도청과 전남도당이 자리 잡고 있는 이곳은 전남 정치의 중심이자 뿌리이기도 합니다. 앞서 오늘 아침엔 5.18 민주묘지에서 참배했습니다. 호남의 정의로운 민주주의 정신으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반드시 뒷받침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총칼 앞에서도 침묵하지 않았던 광주 시민의 외침이 아직 귓가에 생생합니다. 그런데 김문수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는 계엄을 해서 죽거나 다친 사람이 없다며 어제 또 내란을 옹호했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이 다시 입당을 희망할 경우 받아주겠다며 윤어게인까지 선언했습니다. 정말 정신나간 막말입니다. 아직 광주 민주혁명의 원한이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광주 호남 정신으로 내란 세력을 발본색원하겠습니다. 민생과 경제가 살아나고 미래로 도약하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주의를 파괴한 윤석열은 대한민국의 법치를 부정하고 난동까지 부리고 있습니다. 빤스 발악에 이어 의자 난동으로 특검의 정당한 체포영장 집행을 거부했습니다. 검사하면서 배운 게 고작 그런 겁니까? 시정잡배에 조폭보다 못한 자해공갈 작태입니다. 법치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국민에 대한 기만입니다. 특검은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말고 즉각적이고 단호하게 체포영장을 재집행하십시오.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십시오. 그것이 국민의 뜻이자 국민의 명령입니다. 법 앞에 그 누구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법원이 오는 12일 김건희에 대한 영장실질심사를 진행합니다. 김건희가 받고 있는 의혹은 최소 16개, 하나같이 모두 중대범죄입니다. 특검에 따르면 김건희는 혐의 일체를 부인하고 증거인멸 우려도 있습니다. MBC 보도에 따르면 김건희는 특검 조사 때 문제의 목걸이에 대해 거짓 진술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04년에서 2007년 사이 홍콩에서 모조품 목걸이를 샀다고 진술을 했지만 제조사에 문의해보니 그 디자인의 목걸이는 2015년에 출시했다고 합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10여 년 전으로 가서 굳이 모조품을 샀다는 얘기입니까? 이 정도면 구속영장 발부는 당연한 사법조치로 보입니다. 구속영장이 집행된다면 전직 대통령 부부가 모두 구속되는 사상 첫 사례입니다. 사필귀정입니다.